처음에 탭볼이 오면 의욕만 앞서서 막 세게 치는, 세게 쳐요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이거 붕 깔아, 자기 얼굴을 때리게 됩니다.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. 첫 번째로 살살, 정말 살살 쳐야 됩니다. 힘을 빼고 살살 아래쪽으로 이렇게 살, 아래쪽으로만 살살 쳐세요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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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솔직히 이게 탭볼이 운동되는 건 진짜 모르겠어요. 살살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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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그리고 자, 이게 또 하다 보면은 이게 손에 마, 잘 맞습니다. 그러면 이제 방향을 살짝 위쪽으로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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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 위로 여러 방향으로 하세요. 두 번째, 좀 힘을 실어서 여러 방향으로. 그리고 세 번째, 몸을 좀 움직이면서 하세요. 이렇게 안 하면 운동이 안 됩니다. 이렇게 이게 팔만 움직여서는 운동이 전혀 안 돼요. 이건, 이거는 그냥 이게 이렇게 한다고 운동되는 게 전혀 안 됩니다. 그래서 꼭 이렇게 몸을 움직이면서 권투하듯이 빠바바 실한 여기 실한상 가자미 얼굴에 살짝 빠바바 빠바바 빠바바바바바바. 그 다음에 잘 돼요. <laughs> 마지막으로 한 손에 두 번씩 빡빡 잽잽 잽잽 잽 잽잽 잽 잽 잽 잽. 자, 한 손씩 합니다. 한 손씩. 이거는 고급이에요. 한 손. 그리고 왼손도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나인, 텐. 자, 이게 잘 되잖아요? 그럼 섞어서 합니다. 잽잽 원, 잽, 잽잽 원, 잽잽 잽, 원, 잽잽 잽, 잽, 원, 원, 잽, 잽. 지금 <laughs> 어, 이거 상모 상모 돌리기 기능 있어요. 상모 기능, 상모 기능, 아, 상모 돌리기 기능 있네요. 어, 몰랐어요. 자, 여러분 일 단계부터 천천히 세게 하지 말고 살살 밑으로 살살 이렇게 하면 운동도 되고 꼭 움직이면서 하세요. 이거, 이거 천 번 한다고 해서 운동되는 거 아닙니다. 여러분 지금까지 탭볼 강의였습니다. 여러분들 행복하고 지금 행복하세요. 사랑합니다. 아, 진짜 새로운 기능. 와, 이거 새로운 기능. 상모 돌리기.
어머, 한 번만 해라. 오, 정말. 한 손을 두고 치는. 어머, 킥복싱 기능도 있어요.